방귀쟁이 며느리. 글 이선아, 그림 신미아. 방구골 방영감은 싱글벙글 기분이 좋았어. 솜씨 좋고 마음씨 곱기로 소문난 뽕지골 봉 영감의 딸을 며느리로 들였거든. 달덩이 같은 얼굴에 복이 넘치네. 허허. 그런데 며느리가 시집온 지 며칠 만에 얼굴빛이 이상해졌어. 복숭아처럼 밝았던 볼이 메주덩이처럼 누렇게 뜨고 생글생글 웃던 얼굴에 먹구름이 가득하지 뭐야. 방영감의 걱정은 이만저만 아니었지. 보다 못한 방영감은 며느리를 불러 앉혔어. 에어, 무슨 경청이라도 있겠냐? 며느리가 쭈뼛쭈뼛 말을 꺼냈어. 아버님, 방, 방. 아이고, 답답해라. 방청을 달라고? 방영감은 자기 방석을 주라고 했어. 아니, 그게 아니라 방방 좀 그만하고 시원하게 말해보거라. 며느리는 그제야 기어드는 목소리로 말했어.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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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귀. 방귀? 지금 방귀라고 말했냐? 네, 아버님, 부끄러워 방귀를 참았더니 속병이 났습니다. 방영감은 어처구니 없었어. 세상에 방귀 안 끼고 사는 사람은 있다더냐? 제 방귀는 흔한 방귀가 아니어서요. 어디 그 귀한 방귀나 구경해보자. 시원하게 뿡뿡 끼어라. 어서 어서. 그래도 며느리는 끼라는 방귀는 안 끼고 딴 말만 늘어놓았어. 그럼 아버님은 문고리를 꼭 움켜잡으시고, 그래, 잡았다 잡았어. 어서 끼어라. 아직요. 엄마님은 부엌 속뚜껑을 꽉 잡으시고, 서방님은 앞마당 강나문을 꼭 끌어안으세요.
꼭 잡고 있어야 돼요. 박 영감은 며느리가 방귀 한 번 뀌는데 웬 호들갑인가 싶었지. 그제야 며느리는 참고 있었던 방귀를 냅다 뀌었어. 붕, 붕! 방귀가 어찌나 요란하고 센지 낮잠 자던 개가 후다닥, 지붕이 들썩들썩, 방귀 한 방에 아주 생난리가 났어. 박 영감은 문고리 잡고 나가 떨어지고 아내는 솥뚜껑 잡고 하늘로 치솟았다가 냉동에 쳐지고 아들은 갓나무 가지와 함께 휘청 꼬꾸라졌지. 그날 밤 박 영감은 잠을 이룰 수 없어 밖으로 나왔어. 살다 살다 그런 방귀는 처음일세. 집이 폭삭 내려앉은 것도 시간 문제겠어. 며느리도 잠을 이룰 수 없어서 밖에 나와 있었지. 박 영감은 며느리를 조용히 불러 말했어. 얘야, 너가 하는 짓이 다 예쁘고 곱다만 너 방귀가 무서워서 같이 살기가 심하구나. 잠시 친정에 가 있거라. 네, 아버님. 며느리는 억울했지만 박 영감의 말을 따를 수밖에 없었어. 다음 날 박 영감이 아들과 며느리를 데리고 뽕지골로 갔어. 뽕지골 어귀에 배가 주렁주렁 달려있는 커다란 배나무가 있었어. 박 영감은 침을 꼴깔꼴깔 삼키며 말했어. 저 배 하나만 먹으면 목마름이 싹 가시겠구나. 하지만 배는 너무 높이 달려있었지. 그러자 며느리가 다소곳이 나서며 말했어. 아버님, 서방님, 저를 믿으시고 대나무를 꼭 안고 있으세요. 박 영감은 어리둥절했지만 곧 아들과 함께 며느리가 시키는 대로 했어. 며느리는 엉덩이를 살포시 들고 방귀를 뀌었지. 보, 보, 봉! 그때 배가 우수수 떨어졌지. 박 영감은 냉큼 배 하나를 베어 먹었어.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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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 아이고 시원해라. 아이고 달콤해라. 며느리는 방귀 덕에 맛난 배를 먹어보네. 박 영감은 껄껄 웃었지. 아들은 어디서 구했는지 커다란 자루에 배를 가득 담았어. 얘야, 너 방귀도 쏠쏠하니 쓸모가 있구나. 박 영감은 아들과 며느리를 데리고 다시 집으로 돌아갔어.
이제 방영감은 며느리의 얼굴빛만 봐도 며느리가 방귀 낄 때를 알았지. 날마다 방영감은 고함 소리가 방구골에 쩔렁쩔렁 울렸대. 물론 행복한 웃음소리도 함께 말이야. 우리 친구들 잘 들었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꼭 만나요. 그럼 안녕!